2024년 10월 방콕으로 가족여행 갔다가 택시 사기 당한 썰을 풀겠다. 방콕 담넌사두억 수상시장 관광을 앞두고 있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고 떠나시길 바란다. 엄마, 이모, 언니, 형부, 그리고 조카 셋까지 8인의 대가족을 이끌고 간 가족여행이라 교통이 편리하기로 유명한 방콕 아속역에 숙소를 잡았다. 아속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유명한 코리안타운이 있는데 그 근처 탐앤탐스 카페를 지나다가 프라이빗 투어 상품을 판매하려고 호객행위를 하고 있는 친절한 방콕 현지인을 만났다.
Mystery hi mystery.
꽤 그럴싸하게 꾸며놓은 파란색 밴을 보여주며 방콕에서 유명한 투어인 수상마켓, 코끼리 타기 등 다양한 관광 상품이 포함된 브로셔를 보여주셨고 1일 차량 투어 비용을 왕복 600바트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안내해 주셨다. 방콕 중심가에서 수상마켓까지는 편도로 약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그랩이나 택시 비용이 기본 1,000바트는 나온다. 그래서 왕복 600바트라는 비용이 너무 터무니없이 싸서 매우 의심스러웠다. 그래서 그냥 생각해보겠다고 말하고 가려고 하니 언제든 가고 싶으면 연락하라며 본인의 왓츠앱 번호를 알려주셨다. 그리고 호텔로 돌아가 블로그 검색을 좀 해보니 수상마켓 택시 사기에 대한 정보가 아주 많이 나왔다. 일반적으로 수상시장에서 배 타는 비용이 1인당 약 150에서 200바트 정도인데 택시 사기꾼들이 몰래 커미션을 받을 수 있는 다른 장소로 데려가 1인당 500바트가 넘는 비용을 지불하도록 만드는 것이 대표적인 사기 사례이다. 그래서 그날 저녁 왓츠앱 메시지로 투어 기사에게 수상시장 보트 가격이 얼마냐고 물었더니 자기는 가격을 잘 모른다며 거기 가서 소요 시간별로 가격이 다르니 보고 돈을 내야 한다고 답변이 왔다. 그래서 보트 비용이 얼마인지 이미 검색을 통해 알게 되었으니 혹시나 현장에서 바가지를 씌우려고 하면 돈을 안 내고 다른 데 가서 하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다시 한 번 더 왕복 픽업 비용 600바트만 내면 되냐고 물었다. 나중에 톨비나 주차비 등 다른 요금을 더 요구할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였다. 그랬더니 모든 게 포함되어 있으니 자기한테는 오직 600바트만 내면 된다고 답변이 왔다. 그래서 순진하게 이 말을 믿고 오케이를 했고 다음날 아침 우리가 묵고 있는 호텔 로비로 픽업을 왔다.
Mystery hi mystery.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이거 차가 굉장히 현란하네. 노래방 같은데?
그러게.
어? 용문이도 있고.
이때만 해도 우리 가족은 깔끔하고 편안해 보이는 이 파란색 밴이 마음에 들어서 신나 있었고 약 1시간 반 동안 이동하는 내내 에어컨도 빵빵하고 한국 음악도 틀어줘서 매우 만족스러웠다. 앞으로 다가올 비극도 모르고. 그리고 약 1시간 반 뒤 블로그에서 봤던 사진과는 전혀 다르고 관광객도 한 명도 없는 조용한 선착장에 도착했다.
아, 지금 여기가 아저씨가 기사분이 내려주신 곳이 지금 담넌사두억 시장에서 한 차로 10분 정도 거리인데 여기 사람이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지금 저한테 사기 치시려고 지금 여기 데려오셨는데
역시 우려했던 대로 보트 가격이 한 대에 3,000바트 또는 1시간에 2,000바트짜리를 구매하도록 강요당했다. 우리는 8명이라 두 대를 빌리면 6,000바트, 약 24만원을 내야 한다. 그래서 내가 구글맵을 보여주며 여기 말고 차로 9분 걸리는 원래 수상시장으로 가자고 말했다. 그랬더니 당당하게 저 가격표가 적힌 현수막을 가리키며 아니다, 보트 타는 곳은 여기밖에 없다. 현지인은 1인당 200바트지만 너희는 외국인이라 이 가격이 맞다. 여기 적혀 있잖아 라고 거짓말을 계속했다. 그래서 거짓말인 거 다 안다. 여기 지도 보면 수상시장 도착하려면 아직 9분 더 남았는데 여기로 빨리 가자 라고 하니 그제서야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며 나는 기름도 넣어야 하고 주차비도 내야 하니 너희 여기서 보트 안 타면 다시 호텔로 가는 차량을 제공 안 하겠다고 협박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도 열받아서 여기 지도에 있는 원래 장소로 지금 가지 않으면 여기까지 온 픽업 비용을 안 주겠다고 말했다. 그랬더니 계속 감정에 호소하며 여기가 맞다, 원래 외국인은 이 요금이 맞다 라며 계속 똑같은 말만 되풀이했다. 아마도 이 가짜 선착장이 인적이 드문 시골길에 있어서 본인이 차로 안 태워주면 우리가 혼자 관광을 못할 거라고 확신하신 듯 보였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사기꾼 아저씨를 뒤로하고 그 선착장을 빠져나와서 약 10분 정도 걸어 큰 길로 나와서 그랩과 볼트 앱을 열어서 택시 두 대를 불렀다. 거기서 약 10분 정도 택시를 타고 드디어 수상마켓에 도착했고 택시 요금은 한 대에 77바트, 약 3,000원 정도 나왔다. 근데 여기서도 반전이 있었다. 새롭게 도착한 선착장은 아까보다는 관광버스들이 많아 보였으나 여전히 보트 한 대 가격은 2,000바트에서 3,000바트였고 지도를 찍어보니 아직도 진짜 메인 수상마켓은 도보로 5분 정도 더 가야 나온다고 한다. 알고 보니 이 그랩 기사도 커미션을 받으려고 우리를 엉뚱한 곳으로 데려다 준 것이었다. 그래서 거기에서 구글 지도를 따라 도보로 5분, 10분 정도 더 걸어서 진짜 진짜 수상마켓에 도착했다.
여기가 진짜 타는 장소입니다. 다른 곳 데려다 주면은 다 사기예요, 여러분.
가짜 선착장은 관광객이 거의 없고 배 타는 곳이 한쪽에만 보이고 진짜 선착장은 이렇게 양쪽으로 배 타는 곳이 보인다. 이거 세 가지만 기억하면 사기를 피할 수 있다.
그래서 진짜 선착장에 도착하니 보트 한 개당 약 1000바트, 최대 5명까지 탈 수 있으니 1인당 약 200바트다. 우리는 8명이어서 보트를 2개 빌리겠다고 말하며 살짝 흥정을 시도하니 2대에 1800바트로 흥정이 가능했다. 예상보다 너무 쉽게 깎아주길래 조금 더 깎아볼까 하다가 이미 두 번의 사기로 멘탈이 탈탈 털리고 날씨도 덥고 지쳐서 그냥 그대로 하기로 했다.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보트를 원래 가격에 탈 수 있었고 가족들도 꽤 만족스러워해서 다행이었다.
엄마 수상보트 어땠다고?
내가 텔레비만 보다가 아우 저거 하고 싶다 그랬는데 오늘 타보니까 진짜 해볼 만하고 좋더라.
수상시장 투어가 끝나고 다시 그랩을 불러 약 10분 거리에 있는 코끼리 체험 장소에서 코끼리 타기를 즐겁게 마치고 다시 그랩을 불러서 방콕시티로 돌아가려고 하니 시티와 거리가 많이 떨어진 외곽 쪽이어서 택시가 잘 잡히지 않았다. 한 20분 정도 그랩과 볼트 앱을 오가며 6인용 택시를 겨우 잡아서 언니와 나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가족은 택시를 태워서 호텔로 먼저 보냈고 언니와 나는 택시가 안 잡혀서 툭툭이를 불러 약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서 고속버스를 타고 무사히 호텔로 돌아왔다. 오늘의 결론은 방콕 담넌사두억 수상시장 관광을 갈 때는 꼭 여행 앱에서 예약을 미리 하고 가자. 클룩이나 마이리얼트립 같은 여행 앱을 이용하면 수상시장과 근처 기찻길 투어 가격이 인원에 따라 약 2만원에서 5만원까지 다양하고 수상시장 보트 요금도 1인당 150바트로 저렴하게 다녀올 수 있다. 개인적으로 택시 투어를 하면 나처럼 사기당하고 고생한다. 아속역 주변 한인타운에서 파란색 밴을 끌고 호객행위를 하는 이 미스터 T 아저씨를 조심하라.